사도행전 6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들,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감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하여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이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일곱 집사가 어제 말씀한 대로 세워졌습니다. 일곱 집사에게 마지막 사역이 뭡니까? 하나님이 세우는 사역이요. 바로 안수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안수한다 할 때 병든 자에게 안수하면 병이 치료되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치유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본문에 나오는 6절에 나오는 안수는 치료를 위한 안수입니까? 무슨 안수입니까? 기름 붓는 안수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일 감당할 수 있는 이런 기름 부음의 안수가 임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령의 기름은 여러 가지 역사를 일으켜요. 성령님께서 병든 자에게는 병고침의 역사도 주시고요. 또 예언이 필요한 자는 예언의 역사도 주시고요. 또 재정의 문제를 뚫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재정의 축복도 열어주시기도 하시고요. 여러 가지 성령의 역사가 다양하게 펼쳐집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직임을 세우는 성령의 역사예요. 직임을 세우는. 직임을 세우는 성령의 역사는 오늘 지금 사도들이라고 했어요. 6절에 한 명이 합니까? 여러 명이 합니까? 여러 명이 함께 그들에게 안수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는 모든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일들이 너무 형식화돼서 들어간 게 너무 많이 있어요. 모양만 남아있는 거. 모양만 남아있는 거예요. 캐톨릭 교회에 가면 대부 제도가 있잖아요. 대부. 대부, 대모 들어봤습니까? 한국도 있죠, 그죠? 근데 저는 영화 대부 보고서 아, 저기 대부를 말하는구나. <laughs> 알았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영적 아버지를 세워주고 영적 어머니를 세워주는 거라고요. 근데 그 제도 자체는 너무 아름다운 거라. 신앙생활을 해보면서 제가 목회자가 돼서 참 느끼는 거는 당대 믿음 참 고달프다. 이건 많이 느끼거든요. 그런데 당대 믿음의 사람들이 좀 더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도 있고 또 실수를 덜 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이렇게 그 습격으로 갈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영적 아버지를 만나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는 거라고요? 영적 아버지. 본인이 막 성령 자체가 그래서 막 미친 듯이 기도하는지 그게 아니면 영적 아버지 같은 거를 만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초대교회 때는 교회에 들어오면 교회 성도들 가운데서 연장자 중에서 영적 아버지를 세워주고, 그래서 교회에서 사도 요한이 말하기를 아이들아, 청년들아, 아비들아 이러잖아요. 육신의 아버지를 말하는 겁니까? 아비들아가? 아니고 교회에서 아버지 역할하는 사람들아 이 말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안에 실제로 영적 아버지를 세워주는 사역들이 있었고, 영적 아버지가 하는 일들이 꼭 육신의 아버지가 하듯이 하는 거예요. 근데 육신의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 신앙의 좋은 아버지, 나쁜 아버지? 신앙의 좋은 아버지처럼 그 사람을 멘토링, 지도도 해주고, 그리고 때로는 영적으로 막혔을 때 기도도 해주고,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걔들에게는 형식만 남아가지고 이제 아버지로 이제 대부, 대모 이렇게 하는. 근데 이 안수도 초대교회의 안수하고 지금 안수하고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영적인 파워도 다르고요. 흐름도 다르고 여러 가지 의미가 달라요. 교회에 안수 집사님을 세운다. 이 안수자가 들어가잖아요. 장로님을 세운다. 우리 성도님들 중보기도 하실 때에 우리 기름 부어 세운 장로님, 기름 부어 세운 목사님 이러는데, 기름 부어 세운 장로님, 기름 부어 세운 목사님 그러지만은 정말 기름 부음 받았나요?
저는 그냥 노회 가서 목사 안수 받을 때 제가 그때 다리를 다쳤거든요. 무릎을 꿇으면 이 발이 너무 힘들었어요. 이상하게 꿇어가지고 이래 꿇어가지고는 이제 안수를 받는데요. 목사님들이 다 올라와가지고 머리에 뭐 손을 10개쯤 이렇게 얹었던 것 같아. 얹었고. 그리고 참, 그거는 그 노회장 장로님이 참 잘못하셨는데, 손은 다 목사님들 얹었고, 그 다음에 그 당시 노회장이 이제 장로님이셨어요. 덕이 있는 장로님이면은 그 대표기도를 노회장이 하거든요. 그러면 노회장 장로님이 하는 게 맞아요. 선임 정경 노회장이나 이래서 연세 많은 목사님한테 마이크 넘겨주는 게 좋아요. 목사 세우는 건데. 아, 그럼 목사님 장로님은 좀 경우 아닌 것 같아. 내가 보면. 별로 기분 좋지 않더라. 근데 노회장 장로님이 마이크를 들고서 뭐 안수 받는 뭐 이렇게 하면서 기름 붓습니다 하는데, 정말 10명 언전 중에서 제가 영적으로 신뢰하고 또 그분이 정말 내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는 것을, 그건 저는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또 잘 몰라기도 했고. 근데 제가 영적인 일들을 해나가면서 이렇게 경험하는 것은 정말 기름 부음을 줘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정말 기름 부어줘야 됩니다. 손만 얹어가 될 문제가 아니고 정말 성령의 기름을 부어줘야 됩니다. 사무엘이 다윗을 세울 때 8명의 아들들 다 기름 붓습니까? 아니요. 직임의 기름 부음은 아무나 붓는 게 아니라고. 아무나 붓는 게 아니고 받고 싶다고 그냥 다 머리 들인다고 되는 게 아니고 똑같이 기도해 줬을지 모르지만은 그 사람에게만 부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부어주고요. 구약시대 때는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사람에게 직임의 기름 부음이 부어집니다. 그런데 이 직임의 기름 부음이 부어질 때 어떻게 하느냐? 선지자는 이 기름을 누가 부어줍니까? 직접 받습니까? 직접 받게 되어 있어요. 직접 받게 되어 있고, 왕과 제사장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은 이제 선임, 전임 왕이든지 기름 부음이 있는 왕이라면 전임 왕이든지 또는 선지자든지 어쨌든 이미 기름 부음 받은 종이 부어주는 거예요. 형식입니까? 실제입니까? 여러분, 복음은 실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하는 성경에 나오는 건 실제라고요. 실제를 형식으로 뒤바꿔놓고 형식 붙들고 앉아가지고 이게 진짜거니 하면 안 돼.
그래서 기름 부어주는데 왕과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줘요. 그런데 어떻게 기름을 붓느냐? 왕을 세운다 하면은 이연희 집사님을 지금 왕으로 세우는 기름 부음을 한다 라고 하면 <clears throat> 이연희 집사님 가운데 세우고 우리는 다 뭐가 돼야 됩니까? 왕 혼자 다 뭐 할 수 있습니까? 신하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다 각자 각자 자기의 겉옷을 다 펴요. 벗어요. 그리고는 겉옷을 밑에 깔고 깔고 그리고 거기 기름 붓는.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이 사람을 직임의 기름을 부어서 지도자를 삼았으니, 왕으로 삼았으니 우리는 이 왕의 권위에 순종해서 신하 노릇하겠습니다. 이 결단인 거예요. 무슨 말이 됩니까? 치유의 기름은요? 치유의 기름은 부어서 그 사람 병 낫게 하는 거예요. 직임의 기름은요? 직임의 기름은 그 한 사람 세워서 기름 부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 한 사람의 영적 권위 안에 우리가 뭐 하겠다고요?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렇고 그 형식만 아니고 실제로 뭐 부어져야 되고? 기름 부어져야 되고. 실제로 기름이 부어져야 돼요. 실제로 그 성령의 기름이 부어졌는지 안 졌는지는 스데반의 경우에 나타나는 거예요. 직임의 기름이 부어지면요, 다윗에게 직임의 왕이라는 직임의 기름이 부어졌습니다. 따르는 신하가 있다 없다 아직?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도 없는데 이 직임의 기름 부음이 부어졌기 때문에 직장 골리앗과 1대1로 맞다이 칩니까 안 칩니까? 일본 말이지만은 1대1로 승부 거는 거예요. 딱 승부 거는데 직장 골리앗에 그때는 바쁠 때 던져도 이기는 거예요. 뭐가 왔기 때문에? 성령의 기름 부음. 여러분 돌비 하나 던졌다고 사람이 그 맞아가 죽나요? 그것도 갑옷 투구 다 쓰고 왔는데 정확하게 날아가야 되고요. 정확하게 뭐 타격을 줘야 되고요. 그래도 아야 하고 임마 한 재주 있네 이렇게 할 거지. 그거 맞는다고 죽나요? 근데 그게 성령의 능력 안에서 탁 날아갈 때 직장 골리앗이 거꾸로 잡아버려요. 강력한 영적인 파워가 작동하고 그래서 직임의 기름 부음이 부어져서 바로 다윗은 민족을 구원할 자로 가는, 그 사람 혼자 구원할 자가 못되니까 옆에 사람들 붙어야 돼요, 안 붙어야 돼요? 붙어야 되죠. 그래서 사울을 따르는 자는 천천이요, 다윗을 따르는 자는 만만이다. 무슨 말입니까? 네가 왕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기 질투 일어나고 그래서 막 또 쫓겨다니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자를 다윗도 대적하지 않아야 되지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자를 사울도 내쳐야 됩니까? 어찌 됩니까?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에 대한 선대함, 존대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에게 유익해요. 왜요? 여러분이 인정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에게 직임의 기름 부음을 부어놨어요. 그 기름 부음이 나타나는 사람들은요, 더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기름 부음이 세워졌어요. 그랬더니 일곱 집사에게 재정관리하라고 세웠는데 이 직임의 기름 부음이 성령님은, 따라서 성령님은 기름 붓는 사람을 뛰어넘으신다.
기름 부은 사람을
지금 재정에 관리하라고 지금 일곱 집사님을 세워놨다고. 그런데 일곱 집사님 안에 성령의 기름이 임했는데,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성령의 기름 부음은 하나님께서 직접 주실 수 있고 사람을 통해 줄 수도 있어요. 좀 신령한 종을 통해서 안수해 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임하신 성령님은 하나님이잖아요. 나는요, 내가 조종할 수 있나요, 그 성령님을? 그래서 일곱 집사에게 사도들은 직임의 기름 부음 부을 때에 재정을 관리할 수 있는 안수 집사님이라고 하는 그걸로 부었단 말이에요. 관계로. 그런데 거기 임하신 성령님은 그 안에서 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재정 관리하는 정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12사도, 17집사들이요, 나중에 다 각자 각자 자기들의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사도적 반열로 올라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사실은 영적 후계자를 세우는 것과 같은 자기들과 동등하게 복음을 놀랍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는 것과 같은 그런 역사를 만듭니다. 근데 이 일곱 집사들이 묘하게도 다 어떤 사람들이냐? 믿음과 성령에 충만하지도 하지만 이분들이 문화적으로는 헬라파 유대인들이에요. 누구파 유대인들요? 헬라파 유대인들이라. 지금까지는 교회가 누구 위주로 꾸려왔고요? 히브리파 유대인들 위주로 꾸려져 왔는데 이 일곱 집사님들은 헬라파 유대인들이에요. 헬라파 유대인이라는 말은 유대인의 문화와 헬라의 문화, 이방의 문화를 둘 다 가지고 있는 사람. 심지어는 그 부모 중에서 아버지는 헬라인, 어머니는 유대인 이런 경우도 있고, 거꾸로 어머니는 헬라인, 아버지는 유대인 이렇게 돼가지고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도 있고, 어쨌든 그런 경우들이 중간에 끼어있는 세대인 거예요. 하나님이 요 사람들에게 재정의 기름, 재정을 담당하는 재정 출납을 위한 안수, 지도자를 세웠고, 그 재정 출납에 대해서 이들에게 영적 권위를 주는 거야. 실제로 이 영적 권위가 와서 재정을 관리하고 하는 지혜도 올 거예요. 그런 지혜도 오는데 거기에 이들은요, 하나님의 계획은 재정 보는 정도, 예루살렘 교회의 재정 보는 정도를 뛰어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요, 놀라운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치유의 기름을 부으면 막 그 치료가 일어나겠죠. 근데 같은 성령이잖아요. 같은 성령이 여기 임해가지고는 그 성령이 은사를 컴포즈를 바꾸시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맞는 걸로, 그 사람의 부르심에 따라서 하나님이 새롭게 은사를 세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같은 목회자 밑에서 말씀의 훈련을 받고 같이 기도하고 영적으로 이렇게 막 기름 붓는 목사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목사님들 밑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이 대부분 그렇게 되면은 그 목사님과 비슷한 영적 성향이 나와요. 그런데 성향은 비슷한데 은사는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다 다르게. 왜요? 여러분 사는 형편이 다르고, 할렐루야. 여러분 사는 형편이 다르고, 여기서 목사 안수 받으실 분, 그분에게는 뭐가 임해야 됩니까? 말씀의 은사가 임해야 되겠죠. 나는 목사 안수 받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뭐가 가야 돼요? 장사하는 이재도 가야 돼요. 할렐루야. 네. 자기 삶을 풀어가는 하나님의 지혜도 가야 돼요. 네. 강력한 신유의 능력을 막 신유의 은사가 다 되실 분, 이게 부르심이 아니면 강력한 신유의 은사가 치유하고 막 그래도 자기 안에, 여러분 안에 임하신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서 은사도 바꾸시고 부르심도 바꾸시고 더 놀라운 계획들을 풀어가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안에서 새로운 은사와 새로운 역사들을 만들어가십니다. 할렐루야. 그게 또 여러분이 또 자녀들을 위해서 아이고 나는 일자무식 까막눈인데요. 그런데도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면요, 여러분의 안에 임하신 성령님이 그들에게 영을 확 전달되어지잖아요. 전달되어질 때 그 자녀들 속에 여러분처럼 똑같이 겨울에는 시금치하고 여름에는 토마토 자배하는 그런 재능으로 주실까요? 다르게 주시는 거예요. 그에게는 필요한 것이 지혜라면 지혜를 주시고, 그에게 필요한 것이 재정의 축복의 권이라면 물질 축복의 문제를 풀어가시고. 할렐루야. 공통적인 건 뭡니까? 성령님이신 겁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은혜 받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은혜를 받아놓으면요, 그 은혜가, 여러분, 은혜가 이 컵에 담긴 거하고 이 컵에 담긴 물이 여기 이 화분에 부어진 거하고 이 컵에 담긴 물이 빨래 씻는 데 쓰는 거하고 이 컵에 담긴 물 쌀 씻는 데 쓰는 거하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시는 거하고 똑같은 물이라고요. 할렐루야. 똑같은 물인데 각각 다르게 역사하는 거예요. 각각 다르게. 그건 여러분의 부르심에 따라서, 여러분 자녀들의 부르심에 따라서, 그 사람의 기질에 따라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의 경우에 보십시다. 8절에 스데반이 은혜와 무엇이 충만하여 권능이 충만하여 큰 뭐와 기사와 표적을 어디에 행하고 민간에 행하고. 자, 근데 이 사람 복음 전에 보세요. 이른바 자유민들 그랬어요. 자, 스데반이 지금 복음 전을 어디 갑니까? 구레네인들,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어디에서? 회당에서.
베드로와 12사도는 주로 어디서 복음을 전해놓고요? 예루살렘 성전 안에 가서 솔로몬 행각을 중심으로 거기서 주로 유대인 중심의 복음이 전해졌고, 지금 스데반은 누구한테 갑니까? 이른바 자유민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른바 무슨 민들? 자유민들. 이 사람들 무슨 사람입니까? 길리기아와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알렉산드리아는 아프리카 쪽이에요. 구레네, 길리기아 이런 쪽은요, 소아시아 지역들이에요. 아시아에 온 사람들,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에게 복음이 지금 풀어지고 있는 겁니다. 스데반과 복음이 전파되는데 문제는 이게 9절에 뭐가 됐다고 합니까? 논쟁이 됐다는 데서 문제예요. 10절에서는요. 스데반이 지혜와 무엇으로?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뭐하지 못하고 당하지 못하고. 보세요. 스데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은 큰 기사와 표적, 그 다음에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겁니까? 설교잖아요. 말씀사역. 여러분, 정신이 순전하고 양심이 정직한 사람은 큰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면 유대인들은 우리하고 교리체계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어떤 교리를 믿느냐보다 어떤 열매가 있느냐를 더 중요하게 봐요. 유대인의 삶의 방식은요, 어떤 교리체계가 아니고 우리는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도 우리의 교리체계에 안 맞으면, 장로교잖아요. 장로교 교리체계에 안 맞으면 뭘부터 말합니까? 저 이단이다 이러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안 그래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냐 안 지키냐 삶의 문제라고. 그래서 삶의 문제에서 열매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걸 봐요. 그게 더 그 사람들이 더 정확하게 보는 거예요. 훨씬 더 성경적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이 사람들이 기사와 표적과 삶의 열매도 있을까 없을까요? 삶의 열매 있잖아요. 그걸 보고서 이 사람 말이 진짜냐 가짜냐 분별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존심이 상하고 마음이 그하니까 11절 사람들을 뭐하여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누구와 누구를 모세와 누구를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뭐했도다? 들었도다 하면서 고발합니다. 고발했어요. 근데 보세요. 하나님은 지금 일곱 집사를 세워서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겁니까?
교회를 유대인 중심의 교회에서 어디로 지금 뻗어내는 거예요? 자유민들 쪽으로 지금 바깥으로 뻗어나가잖아요. 복음이 12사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이랬는데 지금 예루살렘 교회 2만 명이 될 때까지 어디 중심이에요? 예루살렘과 한 발짝 들어가면 유대와 정도까지 정도. 사마리아는요, 안쪽에도 없어요. 땅끝은요, 관심도 없어요. <laughs> 그런데 주님은 이 직임의 기름 부음을 부었는데 이 직임의 기름 부음 안에서 이 헬라파 사람들만 7명 다 세워졌단 말이에요. 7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전혀 다른 일들을 문을 열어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보다 뛰어넘습니다. 이게 제대로 딱 갔으면요, 스데반이 사도 바울 되는 거예요. 누가 누가 되는 거라고요? 스데반이 사도 바울 되는 거라고. 이게 안타깝게도 자유민들이 고발하고 이러는 바람에 스데반이 이 귀한 종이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상급을 받겠지만, 여러분, 예수 믿고 지금 이 사람 완전요, 완전 인생 망가진 겁니까? 천국 가면 이보다 더 큰 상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보좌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이게 순교자의 반열. 여러분, 예수 믿고 저와 여러분이 주님 오실 때에 다 재림의 영광을 받게 될, 부활의 영광을 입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영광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은 해의 영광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달의 영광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별의 영광이 있고요. 여러분, 별도 더 밝은 별이 있고 덜 밝은 별이 있어요, 없어요? 더 밝은 별이 있고 덜 밝은 별 있잖아요. 그처럼 영광이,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그랬다. 이 부활의 영광 입을 때에 스데반은 가장 높은 영광의 자리에 순교자들이 받는 영광의 반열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하지만 이 사단이 이것을 이렇게 순교 목숨을 끊는 문제로 나갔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나머지 사람들이요. 빌립은요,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고요. 예, 그 다음은요, 바나바는요, 안디옥의 복음을 전하고, 예, 각자 각자 자신의 부르심을 따라서 이방 땅으로 그냥 복음이 확 흘러가는 놀라운 창구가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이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이 이곳에서 성령에 충만하면 그 성령에 충만한 기름이 여러분 자녀들에게 흘러갈 때 똑같은 걸로 간다. 그에게 맞는 걸로 간다.
그에게 맞는.
할렐루야. 그에게 맞는 걸로 가요. 원주희 목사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와 은사가 있겠죠. 그 은사와 기름 부음이 하나님이 여러분이 직접 붓는 것도 있고 저를 통해 붓는 것도 있을 테지만 이렇게 흘러가도 여러분에게 뭐 한 걸로 간다? 맞는 걸로 간다. 맞는 걸로. 그래서 은혜는 뭐하고 볼 일이라? 바꿔볼 일인 거예요. <laughs> 은혜는 뭐하고 볼 일이라? 바꿔볼 일인 거예요. 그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은혜를 받을 때 받아놓으세요. 받을 때 받아놓으면요, 그 은혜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우리의 삶에 곳곳에 스며들어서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고 주님의 영광으로 걸어가시는 은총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종들이 세워지고 그들이 어떻게 주를 섬기는지를 봅니다. 주님의 나라와 그 영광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을 더해 주시고 복음의 권능을 더해 주시고 오직 예수님 안에 승리하는 믿음의 여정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